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365일 온열치료 42도의 기적 아미랑의 김선만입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 많이 얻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더위가 좀 풀렸는데요. 그래도 늦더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좀 덥고 아침 저녁 선선해서 그나마 견딜만 합니다. 이제 한 달 후면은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추석도 대비해서 열심히 또 이제 노력하겠습니다. 암 환자분들 오늘 이 시간 또 암세포 암과 함께 이제 싸우고 계신 여러 우리 환자분들 또 보호자분들 많으신데요. 그래서 제가 정말로 자신 있게 말하지만 확실히 많이 도움 받는 것 같습니다. 온열치료, 고압산소 치료, 또 고용량 비타민 C 뭐 등등등 대사약물까지. 최근에는 출혈성 방광인 환자분이 오셨어요. 방광염. 방사선 치료, 대장암 환자셨는데 방사선 치료를 2년 전에 받으셨어요. 2년 전에 받았는데, 그러니까 2년 전에 받았는데 2년이 지난 시점부터 소변에 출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사실은 방사선 치료 받게 되면 아주 그 초기에 올 수도 있지만 뭐 몇 년, 심지어는 아주 아주 오랜 기간이 지나서도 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중요하면서도 위험한 합병증 중에 하나가 바로 출혈성 방광염. 사실 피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거든요. 질질 새는데 이 문제가 뭐냐면 거기 누를 방법이 없잖아요. 방광 안이니까. 그래서 그것이 가장 문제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출혈이 쌓이면 계속 이제 씻어내거나 또는 그 요도를 통해 들어가서 그걸 지지거나 하는데 4번 정도 했는데도 완벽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왔을 때도 소변 그 보신 걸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피오줌이더라고요. 피오줌이 좀 나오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빈혈 새는 게 뭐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적은 양의 출혈에도 그게 쌓이게 되면 굉장히 많은 양으로 쌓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수혈을 열 몇 개, 그러니까 우리가 수혈 한 팩당 한 400cc 정도 생각하거든요. 전혈일 때. 근데 400cc니까 저희 우리 몸의 피가 한 4리터 정도로 친다면 10개 정도 맞으면 그 사람 한 사람의 피를 다 이제 바꿨다 그러는데, 그분이 최근까지 10개 이상을 맞으셨습니다. 10개 이상 맞고, 또 저희 병원 왔을 때도 헤모글로빈이라 그래서 혈색소 수치가 있어요. 이게 12 정도가 남자들은 정상인데 이상이, 이분이 6점대였어요. 근데 다행히도 어지러움은 안 느끼셨지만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셨고요. 또 최근에 또 수혈도 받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방광을 제거하고 인공 방광을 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경우에는 계속 안 되니까, 저 지혈이 안 되니까. 그래서 하여튼 굉장히 상황이 안 좋았는데 아미랑이 어딥니까? 저희 병원 치료받고 5일 만에 출혈이 멈췄습니다. 5일 만에. 그래서 하여튼 그거에 대해서는 향후에 다시 따로 제가 이제 어떤 치료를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말 치명적일 수 있는 그런 부작용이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괜찮으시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래도 최근에 열이 나셔가지고 요새 조금 좀 안 좋으신데 하여튼 그거만 좀 회복된다면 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을 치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혈성 방광이 멈췄다. 멈춘 지 일주일이 지났다. 그러니까 5일 치료 만에 멈췄고 멈춘 지 일주일 동안 출혈의 증거는 없다. 이렇게 요게 이제 팩트입니다. 다음에 다시 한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들어가서 지난번 내용과 그다음에 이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줄기세포 특집이었죠. 그래서 했는데 원장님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치료를 암치료에 사용하는 게 국내에서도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나요? 또 암치료의 주류가 될 수 있을까요? 예, 이거에 대해서 답하면서 연달아서 이번 시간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환자 케이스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케이스는 이제 췌장암 케이스였는데요. 굉장히 이제 잘 됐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지난 질문이었죠. 이렇게 됐습니다. 국내에서 합법적으로 <clears throat> 일단 줄기세포에 대해서는 얘기 드렸었고요. 재생 이야기라든지 뭐 면역. 근데 그 암 치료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암 치료와 직접적인 암 사멸 효과가 확고하다고 아직은 알려져 있지 않고 연구 단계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팩트고요. 2020년에 첨단 재생의료법이라는 게 우리나라에도 생겼습니다. 근데 시행된 지 5년째가 됐는데 최근에야 이제 실제적인 어떤 도움들이 이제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법은 있었지만, 그러니까 무슨 법이냐면 규제가 아니라 이제 이런 쪽에 대해서 우리가 안전 관리를 하겠다는 뜻이죠. 물론 규제도 들어가겠지만, 그러면서 제대로 된 합법적인 연구에 대해서는 도움을 주겠다. 그런 게 이제 취지입니다. 그리고 2025년 현재 줄기세포 치료는 임상 연구 또는 승인된 치료 계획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허가받은 첨단 재생 의료 실시기관에서 시술해야 되고요. 이것은 이제 배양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줄기세포 포함해서 세포 치료가 있는데 이게 그 단순 조작이 있습니다. 최소 조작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법적 용어입니다. 최소 조작이라 해서 세포를 단순히 분리하고 세척, 냉동, 해동 뭐 이런 거는 이제 최소 조작, 뭔가 조작을 가하지 않았다, 거의 안 가했다는 뜻으로 쓰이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현재도 합법적으로 의료기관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배양하는 거, 배양은 좀 다르거든요. 이거는 조작을 많이 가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런 그 첨단 재생의료 실시 기관에서만 임상 연구 또는 승인된 치료 계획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저거고요. 비공식적으로 배양 치료를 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개인 병원에서 허가되지 않은 기관에서 하는 거는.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최소 조작이라는 개념과 줄기세포 배양, 그래야지 이제 합법적이냐 아니냐가 나오는 거거든요. 사실 이런 문제 때문에 일본에 그렇게 많이 갔던 겁니다. 일본으로 갔던 이유가 일본과 우리나라 좀 양상이 다른데요. 일본은 의사의 책임하에 배양이 합법입니다. 인정 배양 기관으로 등록이 되면, 그러니까 어떤 치료를 하든지 상관없습니다. 배양으로 기본적인 요건만 갖춰서 인정이 되면, 근데 저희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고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뭐 장단점이 있을 겁니다. 그 법의 시행상에서는 어찌됐거나 현재 우리나라는 줄기세포 배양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첨단 재생의료 실시기관 아미랑과 같은 곳에서 그것도 임상연구이 승인된 계획하에 해야 된다. 특히 암치료 경우는 더 그렇습니다. 여기서 최소 조작이라는 게 나오는데 암에 있어서는 이 최소 조작도 사실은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불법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좀 조심해서 가야 되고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일본 가서 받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뭐 10,000명이다, 2만 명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였는데 하여튼 갈 때마다 또는 뭐 억 단위의 그런 돈을 내고 비용을 지불하고 갔습니다. 상당 부분 브로커들이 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브로커 비용이 뭐 많게는 50% 이상도 브로커 비용을 들어가고 경우에 따라서는 허가받지 않는 불법 배양시설을 한 적도 과거에는 있었다고 합니다. 뭐 최근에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 그 배양이라는 그 기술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기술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그냥 개인 의사들이 개인 병원에서 이제 허가만 받았다면 배양하는 것을 허가해주고 치료하게 해주고 책임은 의사한테 주는 거죠. 저희는 이제 허가된 다음에 하는 거니까 조금 다르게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용이 너무 비싼 것이 흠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기술들이 아닌데 그래서 하여튼 그 배양보다는 배양하는 조건, 그다음에 배양 조건, 그 조건에만큼 배양된 것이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또는 세포가 효과가 있었는지 아니면은 그 배양액이 효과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좀 더 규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도 갈 길은 멀다. 이게 이제 제 구체적인 결론입니다. 미국도 이번에 그 8월 8일 이게 우리나라 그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나온 건데요. 미승인 줄기세포치료법 윤리적 우려. 미국은 아직까지 FDA의 그 세포 치료제로서 줄기세포 배양이 암에 승인된 것은 특히 암 부분 여기도 최소 조작된 이런 표현이 나오죠.
지난달 뉴스입니다. 앞으로 연구 방향은 결과적으로는 이제 암 쪽에 있을 때 주류가 지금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주류가 언젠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구 방향은 항암 면역 강화 분야라든지 항암제 부작용 완화라든지 또는 암 억제 가능성, 여기 제일 어렵죠. 그래서 사실 아미랑이 도전하는 부분도 이 3번이 주입니다. 그래서 가급적 올해 말 안에 연구 계획이 잡혀서 허가 기간에 좀 통과했으면 좋겠다. 그 규제를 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는 표준 치료를 대체할 수 아님. 아직까지는요. 그러니까 향후는 주류가 될 수 있다. 요게 저희 생각입니다. 저희 생각은 그렇고요. 아직은 아니다. 그건 뭐 맞습니다. 합법적으로는 배양은 안 된다. 그러니까 배양을 해서 합법적으로 쓰는 그 질병에 대해서만 됩니다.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고 미래에는 항암제 내성 줄이고 부작용 줄이고 맞춤형 치료 결합할 수 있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간 대규모 임상 결과 쌓여야 주요 치료로 인정 가능하다. 질문에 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하면은 줄기세포는 최신 연구 치료이지 표준 치료가 아닙니다. 합법적으로 받으려면 정부 승인 병원에서 임상시험이나 연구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이 경우에는 배양을 한 좀 더 효과적인 또는 동종 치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최소 침습은 좀 다르지만 암은 최소 침습도 허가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셔야 되고요. 그렇죠. 보조적 실험적 위치다. 치료 선택 시 주치의와 충분히 사용하고 표준 치료 기반에 고려해야 됩니다. 그렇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근거가 조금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까지 제가 얘기 드립니다. 앞으로 미래 희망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희망에 아미랑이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환자 한 명 또 볼까요? 췌장암 환자. 제가 참 췌장암 환자들이 많이 옵니다. 담도암, 췌장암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거의 대부분 이제 4기 환자들입니다. 4기 환자고 대학병원에서 좀 치료가 어렵다는 경우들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사실 마음 같아서는 기수는 상관없는데 치료 초기부터 큰 병원, 대학병원들하고 같이 치료를 한다면 조금 더 훨씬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년간 연구를 해서 그런 케이스들이 많았으면 좋겠고요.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온열 치료를 이제 보험회사들이 실비를 안 준다는 그런 얘기들도 안 주려고 한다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도 합니다. 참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고요. 뭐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만 하여튼 그 온열 치료는 저는 주류 치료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도 주류 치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췌장 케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는 64세 여자 환자시고요. 지금 현재도 입원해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 8월 달에 8월 22일부터 27일까지 5일간 집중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미랑식으로 집중 치료를 받았고 27일 아침에 퇴원해서 본원에 가서 CT를 찍고 왔습니다. 그 결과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는 그래도 굉장히 좋은 예후의 경우입니다. 2009년 건강검진 내시경에서 발견됐으니까, 그리고 수술했다는 것은 아마도 수술 가능한 혈관을 싸고 있다든지 또는 원격 전이가 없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수술을 받으셨고, 그리고 나서 12년 동안 건강하셨어요. 아마 초기였기 때문에 그러지 않은 생각이 됩니다. 췌장암도 초기는 수술 가능하다면 예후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던 중에 2021년 재발하셨습니다. 그리고 간전이 진단을 받아서 항암 치료를 이제 여러 가지, 그러니까 항암 치료가 한 가지 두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중간에 뭐 여러 가지 또 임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거나 여러 가지 치료를 받으시던 중에 2025년 5월 고열과 설사, 의식 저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간농양이 있었고요. 당시 항암은 당연히 중단했고요. 그리고 26일부터 7월 말까지 이제 항생제 치료받았습니다. 이 VRE가 양성이 나왔는데 이게 좀 이따 설명드렸지만 반코마이신 저항성 이제 구균이에요. 장구균 양성입니다. 이게 굉장히 치료가 잘 안 되는 그런 종류를 알고 있는데 있습니다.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후 요양병원 치료 받으시다가 VRE 음성 3회 판정받고 21일 날 퇴원을 하셔서 저희 병원에는 25년 8월 22일부터 27일까지 1차 입원입니다. 그저께 2차 입원 오셨습니다. CT 찍었고요. 아까 그 VRE라는 게 반코마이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이신이라는 것은 이제 세균을 죽이는 건데요. 사실은 이거는 항생제를 남용 때문에 생긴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게 다 대부분의 의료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광범위한 이런 균주에 듣는 항생제인데 거의 마지막 항생제라고 과거에는 불렸습니다. 과거에는 불렸는데, 그리고 이거에 내성 생긴 균은 Enterococcus라서 장에 있는 구균, 동글동글하게 생긴 균입니다. 장에 있는 구균이라서 entero가 이제 장이란 뜻이고요. coccus가 이제 동글동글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장구균이라는 이름이 있는 균입니다. 정상적으로 우리 몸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하면서 우리한테 괴롭히지 않죠. 적당히 이제 살고 있는데 면역 저하 환자, 암 환자겠죠. 항암제 쓰는 암 환자 아주 뭐 전형적입니다. 장기 입원하거나 병원 내가 사실 굉장히 항생제 내성 균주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병원을 엄청 안전하다고 보시는데 그래서 애들 병원 데리고 가는 거 아닙니다. 건강한 애기들이라도 하여튼 하여간 장기간 입원 항생제 환자에서 여러 가지 감염을 일으킵니다. 내성이 생기면 이것은 이제 좀 약이 별로 없죠. 그래서 임상적 의미는 치료가 매우 어렵고 그 다음에 격리가 필요하고 환자, 특히 암 환자 같은 경우 패혈증으로 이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환자는 입원 당시에 이제 준비하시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항암제는 당연히 못 하셨고요. 이게 이제 구균입니다. 이게 전자현미경으로 본 건데 반코마이신에 동글동글해서 구균이라 그래요. 장에 있는 동그란 균이다. 그냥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종류는 많습니다. 환자 처음 왔을 때 저희 아미랑이 항상 하는 HRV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때는 좀 회복이 돼서 오셨는지 몰라도 어느 정도 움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파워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아마 한 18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우리가 보통 이제 그 변이도를 갖다가 숫자로 표현할 때 30 정도가 돼야지 정상이라는데 한 18 정도였으니까 굉장히 엔진으로 치면 엔진 출력이 3000cc가 정상이라고 하면 1800cc 정도, 좀 기운이 없다, 이 정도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움직임이 아직 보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회복되고 오신 64세 여자 환자였다. 저희 방 22일 날 오셨다 그랬잖아요. 22일 날 오셨고 아미랑 의원 chemoport를 뭐 오랜 기간 항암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이 chemoport가 이렇게 세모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이거 보면은 재밌습니다. 이게 제가 제일 오래 chemoport 갖고 한 7년째 지금 갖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저희 병원 다니시는 분인데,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chemoport를 저는 무조건 암 환자가 되면 해야 된다. chemo를 몇 번 안 하더라도 보통 몇 번 안 할 때는 그냥 chemo 없이 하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는. 근데 뭐 저는 무조건 한다. 그리고 항암만 하는 게 아니라 일로 저희 같은 경우는 고용량 비타민 C 주사도 놓고 또 그 검사도 글로 하거든요. 그리고 관리만 잘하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chemoport는 항암제만 들어가는 데가 아니다. 정말 관리만 잘한다면 뭐 저희는 여태까지 한 명 정도가 이제 그 염증 때문에 뽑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좀 약간 살집이 나가셨던 분이고요. 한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있습니다. 원래도 원래 이게 염증 때문에 뽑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빼고는 여태까지는 없었다. 거의 교과서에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적게 부작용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 농양이 있어서 이렇게 오른쪽 사진 보면 배사진이거든요. 관이 쭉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사진에 들어가 있다. 여기 이제 보이고요.
환자가 이제 27일 날 검사했습니다. 27일 검사했는데, 자, 5월 달부터 항암제를 안 했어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 온 거는 22일부터 27일까지만 했어요. 원래 환자가 의뢰일은 8월 6일이지만 제일 위에 보면 검사일은 8월 27일 CT 찍으러 갔다 그랬잖아요. 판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요 아래와 같이 나왔다. 그래서 관이 아직 있는데 암이 줄어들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보면은 좀 자세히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그냥 그대로 옮겨놓습니다. 물론 이제 크진 않지만 6mm 정도 줄었지만 간에 있던 다발성 크기의 그 다양한 크기의 암 전이들이 보이는데 조금 줄었다. 조금 줄은 게 어디예요? 3달 동안 그렇게 고생하셨는데 죽기 직전까지 가셨던 분인데, 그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임파선도 줄었다. 조금 줄었다. <laughs> 조금 줄었다. 그래서 전 너무 감사하고, 환자분이 20일 저희 병원 왔을 때 기력이 없어요. 저를 눈을 못 마주쳤어요. 힘이 없어가지고. 예, 근데 요번에 그저께 입원하셨는데 너무 편해지시고 힘이 좋아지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곳에 있던 임파선에 있던 것이 아마도 임파선 전이로 보였던 것이 줄었다라고 이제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게 조금 사진이 그런데 오른쪽 게 6월 27일, 그러니까 항암 안 하고 그냥 상태가 자꾸 악화되고 하니까 간농양, 간에다가 이제 그 저기 호스 꼽아놓은 거죠. 꼽아놓고 PCD라 그래요. PCD. 예, 그래서 꼽아놨고 6월 27일 사진이고 오른쪽이 6월 전에 거예요. 왼쪽이 지금 거예요. 보면은 글쎄 크진 않지만 다소 줄은 것 같은, 실질적으로 거기서도 그렇게 표현했듯이 줄은 것 같은 인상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환자 컨디션이었다. 뛰시겠더라고요, 잘못하면. 예, 씩씩하게 걸어 들어오셔서 깜짝 놀랐어요. 저도 그저께니까 오늘, 아, 그렇죠. 그저께 뵀습니다. 글로 이제 그 PCD 이제 꼽은 건데요. 일로 보통 처음 20일 오셨을 때 150씩 나왔어요. 150씩. 근데 요게 이틀을 한 거거든요. 이틀인데 아직 50에도 안 가요. 그러니까 거의 많이 회복됐다. 면역력도 올라간 걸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100이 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150cc 나오다가 요거는 이틀 동안 오늘 아침에 찍은 거예요, 제가. 여기 관을 꽂고 있고 아까 오른쪽에 왼쪽이죠. 그러니까 사진은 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으로 해서 제가 온열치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치료를 하시면서 잘, 그러니까 요거는 5일 하고서 본인 컨디션이 좋아지니까, 그리고 또 암이 뭐 크진 않지만 조금 뭐 몇 미리라든지 줄었다는 얘기를 들으시니까 더 한 번 더 하시겠다 해서 이번에 5일 동안 또 집중해서 아미랑식 집중 치료 계획입니다. 오늘 되게 잘 받으시더라고요. 식사도 잘 하시고. 의식이 없으셨대요, 과거에. 그래서 아미랑에서의 암 치료는 이제 그렇게 된다. 이제 보겠습니다.
요거죠. 네, 요거 보고서 한다. 저는 요거 보면서 굉장히 생각했던 게 면역력에, 그러니까 암 자체도 도움이 되지만 계속해서 150cc 나오던 분이 갑자기 이렇게 줄었다는 것은 만약에 줄어서 안 나온다면 거기 그 안에 고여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식사도 잘 하시고 이 배액이 계속될 때는 식사도 잘 못 하셨대요. 그래서 이제 식사도 잘 하시고 그래서 아마 너무 감사하고, 환자분이 그 대상포진의 징후가 있었습니다. 대상포진이 있어서 포진후 동통이라는 후유증을 본인 얘기로는 아주 어렸을 때 알았대요. 그래서 그 당시 선생님들이 이건 의아하다. 나이 든 사람들이 걸리는데 너가 어떻게 왔느냐 이런 식까지 아주 어린 나이에 초등학교 때니까 초등학교 6학년부터 뭐 고등학교 때까지 힘든 고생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 이후에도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통증을 많이 느끼고 이제 하신다 그랬는데 저희 병원 오는 날 약간 징후가 있었대요. 그 통증의 징후가, 아 이거 좀 안 좋겠다. 간지럼 살살 들고 했는데 치료받는 동안에 그게 없으시더래요. 통증이 없고 그 불편함도 거의 사라졌었고, 그래서 이제 다시 집에 가셨는데 집에 가셔서 다시 좀 그런 변화가 오시니까 아 이것 때문에 좋아진 거 아니냐고 얘기하시는데 뭐 그럴 수도 있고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어찌됐건 열 자체는 여러 군데 다 좋다. 통증에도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핫팩이라고 하잖아요. 그 물리치료할 때 따뜻한 거를 올려놓고서 이제 치료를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더 혈액순환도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직이 잘 생기듯이 잘 생성되듯이 아마도 만약에 온열이 좀 도움을 줬다면 면역을 올리는데 좀 도움을 줘서 그것들이 좀 환자의 그런 컨디션이나 또는 이제는 배액의 양이 줄은 거, 그 다음에 간에 재생되는 거에도 좀 도움을 줬다고 생각하는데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건 나중에 한번 또 모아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정말 저도 원래 이 환자는 5월 달에 당시에 연락을 치료할 때 환자 보호자가 전화 왔어요. 전화 왔는데 그때 치료하고 싶다고. 왜? 더 이상 치료가 쉽지 않다는 얘기를 자꾸 듣고 퍼지고 하니까 병원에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지금 하니까 약은 쓰지만 또 힘들다. 그리고 그런 와중 중에 이제 염증이 생기니까 그때는 VRE 아시기 전이에요. 그래서 하여튼 요거 염증만 끝나면 오겠습니다라고 보호자가 먼저 오셨었어요. 오셔가지고서 저랑 거의 1시간 이상 대화를 나눴습니다. 본인은 집안이 이제 그 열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한다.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뭐 오케이 퇴원하시면 오세요 그랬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VRE라는 그런 이제 좀 전염성이 강한 그런 염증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거의 2달 가까이 항생제 치료, 그 다음에 또 요양병원 치료까지 해서 거의 3달, 4달 정도를 이제 했었고요. 중간에는 그 주치 선생님으로부터 이제 준비하셔야 된다고 가망이 없다고까지, 왜냐면 의식이 없을 적이 있었으니까요. 그랬었는데 다시 이제 회복하시고 의지도 강하세요. 정신력도 강하시고 그래서 하고 오셨습니다. 이분이 잘 된 거는 반드시 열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환자분이 강력한 의지가 있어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예, 나 여태까지 잘했고, 왜냐하면 2009년에 수술하고서 벌써 16년째잖아요. 물론 중간에 2021년에 재발해서 뭐 온갖 항암제 쓰면서 고생을 하셨지만, 그래서 할 수 있다는 그런 의지가 있으셨고, 또 그 온열치료에 대한 믿음이 남다르셨어요. 남달라가지고 아, 이분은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정말로 뭐 기대 반 뭐 걱정 반 하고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요번에는 결과가 저는 너무 감사하고요. 무엇보다도 환자 컨디션이 좋아서 식사도 잘하시고 뭐 불편한 게 없으시대요. 저한테. 제가 그랬죠. 아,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유, 뭐 안 불편해요. 예, 관도 조만간에 계속 안 나오면 뽑는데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걸 듣고서 너무 감사하다 얘기했고, 관은 조금 늦게 뽑아도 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또 일찍 뽑았다가 다시 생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저 관을 좀 천천히 뽑아도 된다 했고, 오늘도 아까 오늘 치료 받으시는데 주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좋습니다. 편안한 치료를 받고 계신 우리 환자분에게 격려를 드립니다. 네, 아미랑의 암치료는 똑같은 재료와 똑같은 요리 도구를 갖더라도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 않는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까 그 출혈성 방광 환자와 같이 어떤 방식으로, 물론 기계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또 그걸 잘 조합을 해서 했을 때 훌륭한 요리가 되듯이 암 치료도 그 타이밍이 있거든요. 타이밍이 있고, 아까 제가 얘기 드렸지만 처음부터 좀 이렇게 힘들어지지 않고 처음부터 하면 완전히 다 나을 수 있다는 보장은 어느 치료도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시너지가 납니다. 항암이든 방사선치료든. 방사선치료는 뭐 너무나도 많이 해외 논문들이 많아가지고서 이건 뭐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근데 그럼에도 많은 방사선과 선생님들이 아, 열나면 안 된다 그러는데, 아, 42도가 그 열이 아니잖아요. 아, 그리고 심부열인데, 그리고 산소화가 되면 방사선 감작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 한번 좀 선생님들 뭐 제가 뭐라는 건 아니고 논문 찾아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어로 구글에 hyperthermia 치고 그 다음에 radiation therapy 두 개 딱 쳐서 그냥 딱 하면 0.1초 만에 수십만 논문 게 딱 한 다음에 이래서 좋다 이래서 좋다 이래서 좋다 쭉 위에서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뭐 더 이상 논쟁의 가치가 저는 없다고 보고요. 항암도 마찬가지고 면역치료제하고는 뭐 너무나도 구멍이 잘 맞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를 했더니 모든 환자가 100% 산다. 전혀 그건 아니지만 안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성공률을 올려준다, 기존 치료. 그래서 제가 주류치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치료들의 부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갖다가 또 어느 정도 경감시켜주기 때문에 이것은 환자의 컨디션만 좋아져도 전 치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또 삶의 질도 올려줄 수 있으니까. 근데 환자분들 오해해요. 항암제 맞고 와서 이제 온열 치료했는데 환자 힘들어요. 그러면 아, 온열 치료 때문에 힘든 것 같다고. 항암제 때문에 힘든 거거든요, <laughs> 원래. 그러니까 물론 이제 열 누워 있고 좀 피곤하고 좀 땀 흘릴 수 있고 해서 그런 건 좀 불편할 수 있지만 열 때문에, 그 정도 열 때문에 환자가 힘들어지는 경우는 저는 거의 없다. 마음의 문제고 대개는요. 그렇기 때문에 또 횟수 조절을 하면 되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반드시 같이 치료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말이 길어졌네요. 좀 즐거운 케이스들이 있어요. 요 경우는 제가 정말로 많이 네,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예, 했습니다. 네, 줄기세포 저번에 했고요. 이번에 이번 주 질문입니다. 저희가 아는 환자분 같은데 <laughs> 질문이. 폐암 환자로서 폐에 있던 암은 없어졌는데 척추 뼈에 전이된 암으로 통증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도 온열 효과가 있습니까? 아, 네, 온열 효과가 있습니다. 예, 물론 위치상 또는 뼈가 단단하기 때문에 그 안에까지 전체가 다 42도가 올라간다 라고 100% 장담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인 조직에 비해서는, 하지만 그럼에도 그쪽도 영향이 된다. 또는 그 뼈 주위에 전이된 뼈 주위에 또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그것이 산소화를 유발하고 산소화가 또 암이 산소를 싫어하니까 그런 것도 또 있을 수 있고요. 또 면역 증진을 통해서 그 자체로도 면역이 이제 증진이 돼서 면역 치료 효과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혈액 개선이 되고 주변 조직을 갖다 조금 이제 안정화시킬 수도 있고요. 통증 조절도 열 자체로도 되고 그다음에 항암 효과도 간접적, 직접적 효과도 바라볼 수 있다. 단 뼈기 때문에 이제 그 효과는 아무래도 다른 부위보다는 조금 더 저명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다른 기타 부수적인 효과로 인해서 충분히 온열을 하시는 것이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장시간 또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